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장금이. 남편 한진상과 한 살짜리 딸 지아, 이렇게 세 식구이고 전업주부다. 시댁이 가까워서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자주 오시는 편인데 내게 그건 무척 고민되는 일 중에 하나였다. 시어머니는 자칭 요리사였고 내가 만든 음식을 두고 이렇다 저렇다 품평하는 일이 자주 있었다. 남편은 항상 시어머니가 옳다고 했고 입버릇이 우리 엄마 요리가 제일 맛있어 였다. 하지만 나도 요리 솜씨는 빠지지 않는 편이었고 매일매일 근사한 요리를 뚝딱 만들어내는 사람이었다. 실은 친정 부모님이 그 지역에서 웨이팅 꽤나 걸리는 일식집을 경영하고 있었고 아빠도 젊었을 때는 유명한 요리사의 제자였을 정도로 나름 정통성을 갖춘 분이었다. 또 아빠는 요리 프로에 출연도 하고 방송을 탄 적이 있어서 나름 유명세도 갖고 있었다. 나도 조리사 자격증을 갖고 있었는데 시어머니 자존심에 금이 갈까 염려되어 그 사실은 비밀로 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불쑥 딸아이 이유식을 만들고 있을 때 찾아왔다. 나왔다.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갑자기? 일단 올라오세요. 무슨 일이 있어야 오니? 손녀 보고 싶어서 왔지. 할머니 왔다. 지금 이유식 먹일 시간이에요. 그래, 그거 네가 만든 거니? 네, 오늘은 단호박 찜이에요. 시어머니는 단호박이 들어있는 그릇을 획 낚아채더니 묻지도 않고 자기 입에 넣었다. 어, 이게 무슨 맛이니? 아, 이런 걸 어떻게 입에 넣어줄 생각을 해? 넌 엄마 자격 미달이다. 그러더니 시어머니가 이유식에다 자기가 다시 간을 하기 시작했다. 어머님, 이유식이라 일부러 싱겁게 한 거예요. 그렇게 막 넣으시면 안 돼요. 너 지금 그거 큰 실례다. 내가 간 하나 못 맞출까 봐 그러니? 그렇게 불만이면 넌 앞으로 내가 만든 음식 먹을 생각하지 마. 어머님 음식에 불만이 있다는 게 아니라 이유식은 싱겁게 하는 게 기본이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내가 요리 연구가가 꿈인 건 너도 알고 있지? 요리책 낼 계획도 있고 그 문제로 출판사하고 상의 중이라고 내가 말 안 했던가? 그런데 네가 지금 그런 나한테 감히 음식이 어쩌고 하는 거니 건방지게? 제가 언제요? 어머님이 제 음식 가지고 뭐라고 하신 거잖아요. 그래도 따박따박 어디서 말대답이야? 내 손녀밥도 이제 내가 만들 거다. 넌 빠져! 시어머니는 버럭 화를 내더니 그냥 가버렸다. 갑자기 분위기가 험악해지고 너무 당황한 나는 이따가 남편한테 얘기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저녁 때 집에 들어온 남편은 나를 보자마자 소리부터 질렀다. 나 다 듣고 왔어. 너 감히 우리 엄마 음식에 불평을 했다며? 엄마가 얼마나 충격받았는지 알아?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그거 오해야. 나는 어머님 요리에 불평한 적 없어. 시어머니 열받게 하니까 좋냐? 네가 만든 맛행가리 없는 음식을 먹이느니 우리 엄마가 만든 음식 먹여서 키우는 게 우리 딸을 위해서도 좋아. 나 앞으로 엄마 집에서 저녁 먹을 거야.
남편은 정말로 그 다음 날부터 저녁 시간마다 딸아이를 데리고 시댁에 가서 밥을 먹었다. 매일 혼자 앉아서 저녁을 먹고 있자니 남편과 시어머니한테 너무 화가 나기 시작했다. 아이가 태어나고 행복한 가정을 꿈꿨던 내가 혼자서 저녁을 먹는 일상이라니, 이런 일은 상상도 해본 적이 없는 일이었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이혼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혼자 밥을 먹으면서 남의 음식 솜씨를 갖고 뭐라고 한 사람은 시어머니인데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건지 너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서 어느 날 이 빚을 갚아주리라 다짐을 하고 나도 같이 가겠다고 저녁 시간에 따라 나섰다. 시댁에 도착하자 저녁 준비는 이미 다 끝나 있었고 주방에는 저녁 반찬이 들어있는 냄비가 2개 있었다. 나는 다들 딸아이에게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주방에 가서 내가 당했던 것과 똑같이 시어머니가 만든 음식에 묻지도 않고 간을 보기로 했다. 그리고 몰래 설탕을 대량 투척해서 살짝 휘젓고 뚜껑을 덮었다. 잠시 후에 시어머니가 와서 간도 안 보고 바로 그릇에 담아서 식탁에 올려놨다. 나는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까 흥미진진하게 사람들의 반응을 기다렸다. 그리고 설탕이 투척된 찜 요리가 입에 들어간 순간 맛이 이게 뭐냐고 다들 난리 난리.
맛이 왜 이래? 설탕 범벅을 해서 이걸 누구 먹으라고 한 거야? 진짜 맛이 이상해. 엄마, 여기에 뭐 넣은 거야?
시어머니는 급 당황했고 쩔쩔맸다. 그러다 나를 보더니 너 지금 복수한 거니? 라고 훅 들어왔다. 네, 어머님하고 똑같이 했을 뿐이에요. 내가 그렇게 대답하자 시어머니와 남편이 버럭 화를 냈다. 그때 나는 미리 준비해뒀던 이혼 서류를 내밀었다. 더는 못 참겠으니까 여기에 사인해줘. 그러자 마치 찬물을 끼얹은 것처럼 조용해졌다. 나는 더 할 말도 없고 재빨리 딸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향했다. 한밤중에 딸아이를 데리고 친정에 불쑥 나타나자 부모님은 문제가 생겼다는 걸 바로 감지하셨고 이유를 물으셨다. 그래서 그간의 경위를 말씀드리자 몹시 분노하시더니 다음날 바로 시댁으로 출동하셨다. 하지만 시어머니와 남편은 사과는커녕
이렇게 요리를 못하는 딸을 시집 보냈으면 최소한 미안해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집에서 제대로 된 밥을 먹었으면 이렇게는 안 됐겠지.
라며 거침없이 망언을 내뱉었다. 그 말을 들은 평소 온화한 성격의 아빠는 남편을 타이르듯이 차분하게 말씀하셨다.
한 사람의 요리인으로서 평생을 바쳐오면서 들어본 말 중에 가장 충격적이군. 내 딸의 요리를 모욕하는 집안과 결혼을 허락한 걸 후회하네. 내 딸이 이 집에 다시 돌아오는 일은 없을 걸세.
부모님은 거친 말싸움 대신 단호하고 강단 있게 의견을 말하고 시댁에서 나왔다. 그 후 부모님의 이해와 동의하에 정식으로 이혼 수속에 들어갔다. 변호사를 선임해서 가정폭력에 대한 위자료 및 양육비를 청구했다.
이 정도 작은 일로 이혼이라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라면서 이혼을 거부하면서도 끝까지 시어머니 편만 들었다. 나는 딸아이를 데리고 친정에서 지냈고 식당 경영 때문에 매일 바쁘신 부모님을 대신해서 집안일과 집밥을 누가 시키지 않아도 책임지고 맡아서 했다. 그렇게 지내는 동안 시간은 빠르게 지나갔고 어느덧 이혼한 지 1년이 넘어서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랫동안 친분이 있던 기자한테서 연락이 왔는데 아빠 제자로 입문해서 요리 연구가가 되고 싶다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아빠 식당으로 초대하기로 했다. 그리고 기자와 함께 요리 연구가가 되고 싶다며 한 여자가 아빠 식당에 왔는데 기자가 데리고 온 사람은 다름 아닌 전 시어머니였다. 아빠 얼굴을 보고 아빠보다 더 놀란 시어머니는 유명한 요리인이 있다더니 사돈 아니지 그쪽이었어요? 라고 하더니 개면적인 얼굴로 슬그머니 뒷걸음을 쳤다.
두 분 아시는 사이세요? 그럼 더 잘 됐네요. 이분이 이번에 저희 출판사에서 요리책을 출판하실 예정이거든요. 선생님 밑에서 요리를 배웠다는 스펙이 있으면 홍보 효과가 올라갈 것 같아서요. 이분 요리 솜씨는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인데 잠깐 힘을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속사정도 모르고 떠들어대는 기자 옆에서 전 시어머니는 점점 낯빛이 파리해졌다. 아빠는 얘기를 다 들은 후 한숨을 크게 내쉬고 한마디 했다.
이분은 남이 만든 요리는 음식으로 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태여 내가 가르칠 필요가 있겠습니까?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괜한 시간 낭비했습니다. 그만 돌아가시죠.
아빠는 그렇게 말하고 두 사람을 바로 내보냈다. 기자 말을 들어보니 시어머니는 자기 요리책에 나오는 걸 엄청나게 기대하고 있었다는데 요리계에서 인맥이 장난 아닌 아빠한테 문전박대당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요리책은 서점이 아닌 창고로 직행. 나중에 기자가 다시 찾아와서 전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캐물었고 할 수 없이 사실대로 자세히 아빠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말해줬다. 그러자 그 기자는
요리 솜씨는 훌륭한 분인데 그런 성격이라면 대중 앞에 나설 자격은 없네요. 안타깝지만.
라며 앞으로 시어머니한테 비즈니스와 관련된 일은 제안하지 않을 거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모든 건 시어머니 자신이 만든 결과이지만 손에 잡힐 듯 했던 자신의 꿈이 허무하게 사라지자 크게 절망했다고 한다. 시어머니는 출판도 하기 전에 인세를 미리 계산하고 나한테 줄 위자료도 남편 대신 선뜻 내놨었는데 막상 자기 자금줄이 막히자 남편한테 위자료로 꿔준 돈을 돌려달라고 요구했다. 하지만 양육비 주고 집 대출값 갚기도 벅찬 남편한테 갑자기 그런 목돈이 있을 리가 없었다. 남편이 돈이 없다고 하자 모자관계도 막장을 보고 말았다. 그렇게 바퀴벌레 같던 모자관계가 돈 때문에 끝장이 났고 남편은 시어머니한테 버려지면서 두 사람은 쓸쓸한 인생이 시작됐다.
그 후 나는 아빠 가게에서 일을 도우면서 SNS에 내가 만든 요리를 소개했다. 조금씩 인지도가 올라가더니 어느 틈엔가 주부들 사이에서 유명한 인스타그래머가 되어 있었다. 그러다 기자의 강력한 추천에 힘입어 요리책을 출판하기에 이르렀다. 덕분에 부모님 댁에 살고 있었지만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게 됐다. 이혼한 직후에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막막한 적도 있었지만 경제적으로 자립하고 난 후부터는 자신감도 생겼고 싱글마더로서 꿋꿋하게 살아갈 수 있을 만큼 성장했단 생각이 든다. 앞으로도 열심히 아이를 키우면서 일로서도 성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고 긍정적으로 살아가야겠다고 다짐해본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